강원도의회 의원 두 분을 모시고 강원도 정치권 소식 들어보는 시간이죠. 지금 도정은. 자, 오늘은 내일까지 열리는 4월 도의회 임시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주요 안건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지난 9일 기획행정위원회에서 무산된 강원국제컨벤션센터 건립에 대한 이야기를 두 분 의원께 들어볼까 하는데요. 먼저 국민의힘 심상화 의원과 전화로 연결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심상화입니다.
예. 한번 왜 스튜디오에 모셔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전화로만 해서 약간 아쉽습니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자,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박인균 의원, 직접 스튜디오에 나와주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먼저 지난 7일부터 내일까지 열리는 강원도의회 4월 임시회에 대한 얘기부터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임시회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주로 논의가 됐습니까? 이 부분을 심상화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네, 제299회 4월 회기 기횡이 이제 상정 안건을 정리해 보면 강원도 사무위임 일부 개정 조례안과 강원도 사무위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원안 가결하고 강원도 소방특별회계 설치 조례안, 강원도 적극행정 조례 일부 개정안, 또 강원도립대학교 운영에 관한 조례안은 수정 가결되었습니다.
네.
제한된 시간에 모두 설명드리기는 어렵고요.
예.
두 개의 조례안을 설명드리면 먼저 강원도립대학교 운영에 관한 조례안은 강원도립대학교 운영위원회 설치 및 운영 규칙으로 규정된 것을 대학교 운영에 관한 사항을 강원도 행정기구 설치 조례에 따라서 조례로 이제 제정하려는 것인데요.
예.
조례로 제정이 되면 강원도립대학교 학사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는 조례안이고요.
예.
다음으로는 이제 강원도 적극행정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대통령 안으로 이제 지방 공무원 적극 행정 운영 규정이 2020년 8월 25일 개정 이제 시행됨에 따라서 개정 내용을 강원도 적극행정 운영 조례에 이제 반영하기 위해서 개정하려는 것인데, 이 적극 행정으로 이제 모범적인 성과를 내고 공로가 있는 지방자치단체나 공무원을 또 선정 또는 선발하여 이제 포상하거나 포상금을 이제 지급할 수 있어서 공직자분들이 도민을 위하여 더 열심히 일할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지금 심상화 의원님께서 크게 이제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박인균 의원님께서도 같이 참석을 하셨으니까 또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우리 그 심상화 의원님께서 꼼꼼하게 조례에 대해서 다 이 말씀해 주셨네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 조례에 관한 부분보다는 이 조례 제정과 또 함께 그 공유재산에 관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예, 예. 네.
이 사실상 컨벤션 센터를 빼놓고는 좀 다소 밋밋하긴 합니다만은 이 기후변화 대응 복합센터 취득에 관한 건이 있었는데 이것은 이제 그 춘천 동내면에 기후변화라든가 환경 에너지 관련 사업에 관련해서 창업보육과 지원센터 연구시설을 하는 복합센터물입니다.
네. 예.
이 사업비는 한강수계기금과 도비를 합해서 총 150억 원이 소요되는데 지금의 그 기후위기라든가 미래 먹거리 신성장 성장 동력 사업이 주요 이제 화두이기 때문에 큰 이견 없이 통과됐고요.
예. 네.
두 번째로는 강원FC 주식 인수 취득건인데 이것은 그 국민체육진흥법 개정에 따라서 기존에는 도지사님이 회장을 맡고 있다가 이제는 민간인이 회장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그 도지사님이 가지고 있던 것을 강원도로 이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뭐 큰 쟁점 없이 통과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상임위는 아닙니다만은 앞서 그 인터뷰에서 몇 주 전에 말씀드렸던 이 강원도의 그 중소기업 육성기금에서 400억 원을 출연해서 이 중소기업체가 한 사람을 고용할 때 100만 원씩 그리고 3천만 원씩 대출하자는 이런 것을 경건위에서 결의를 했죠.
네네. 예.
이번에 그것이 큰 뭐 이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좀 그냥 궁금한 게 강원FC 주식이 그동안에는 강원도지사님 소유로 되어 있는 거네요.
예, 예. 예, 예.
예, 뭐 그걸 그분이 갖다 팔거나 이러진 않겠지만 상징적으로 그분이 갖고 있던 건데 이거를 이제 강원도의 것으로 바꿔.
예, 예. 이관시킨 겁니다.
예, 예.
예.
그럼 민간인이 대표 사장이 된다고 하셨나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그분이 그 주식을 강원도로부터 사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아마 그 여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도지사님이 회장으로 있을 때 소유하고 있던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강원도로 이관되는 것입니다.
네. 네, 뭐 궁금하면 제가 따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알펜시아 매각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그 도의회에서 알펜시아 매각에 도움이 될 만한 게 없는지 좀 그게 궁금한데요. 먼저 이번에는 박인균 의원님부터 말씀을 좀 해주실까요?
예, 올해 3월까지 공개 입찰이 진행됐는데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유찰에 따라서 매도 가격이 20%로 낮춰지고 이제는 그 수의계약 방식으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원개발공사가 정권을 가지고 매수 희망자를 접촉을 하고 적극 찾아 나서야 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 기존에 이 알고 있는 정보로는 몇 개의 업체에서 좀 이 옵션을 거는가 봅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현재 알펜시아의 구조 가지고는 수익을 내기 어렵다. 그 주변의 땅을 더 매입해서 어떤 그 숙박시설을 더 짓는다면 좀 생각해 보겠다. 그래서 그런 옵션들을 적극적으로 검토하면서 한번 이 시도해 보겠다.
네.
이런 것이 이제 그 강원개발공사의 입장입니다.
네.
저희들도 당연히 뭐 도와줘야 하고요. 그러나 결과는 좀 더 추이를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심 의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정말 어려운 건데요. 정말 라디오 동서남북에서 지혜를 좀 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알펜시아는 사업비만 1조 6,376억 원이고요.
예.
2020년 1년 이자가 156억입니다.
예.
2020년 12월 말까지 지금까지 모든 그 이자 누계가 3,713억 원이거든요.
예.
이것을 이제 그 1조로 시작을 해갖고 지금 공개 입찰을 했는데요. 1, 2, 3차 다 유찰이 되고요. 3차에 10%, 4차에 20% 할인된 가격에 8천억에도 유찰이 됐습니다. 그 다음 이제 수의 계약으로 이제 계약 방법을 변경을 했는데 이게 이제 3월 29일 날 또 유찰이 됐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매각 방법에 있어서 강원도 개발공사에 많은 권한을 준 건 맞습니다. 하지만 가격 결정은 회계법인이라든가 법무법인과 강원도와 이제 협의 후에 이제 결정 사항이고요. 의회에서는 알펜시아 매각 추진 현황과 재무관리 계획을 이제 항상 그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저 의회는 이제 강원도민을 이제 대표하는 최종 이제 의결 기관인데요. 강원도 개발공사는 모든 것을 의회에 보고하고 이제 의결을 받아야 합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해결 방법이 있다면 강원도 개발공사 직원과 알펜시아 직원분들에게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예.
정말 강원도가 원하는 가격에 매각을 하려면 알펜시아의 이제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방안을 사실 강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무한정 기다리기에는 굉장히 그 강원도의 재정이 축난다는 것을 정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알펜시아의 문제 말씀하신 대로 좀 지혜들을 모아서 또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적정한 가격에 또 사겠다는 사람이 좀 빨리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임시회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 중 하나였죠. 강원국제컨벤션센터 건립계획. 두 분이 속한 기획행정위원회에서 이거 심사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먼저 이번엔 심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실까요?
제가 먼저 네, 이제 그 강원국제컨벤션센터 이제 건립에 대한 동의안이 올라왔는데, 이제 이것은 사업성이라든가 운영 계획, 경제성 이제 부족 등으로 이제 재검토가 이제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았고요. 결국 그래서 이제 부결 처리가 되었습니다.
네.
하지만 15일 도의회 본회의에서 또 의결 시에 부결이 확정이 되면 춘천 레고랜드 테마파크 주변 부지 개발에 차질이 생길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예. 그러니까 부결이 되면은 강원국제컨벤션센터는 건립이 안 되는데 그렇게 되면 레고랜드가 원래 그 공정에 차질이 불가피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 강원국제컨벤션센터 이제 부지를 이제 약 500억 정도의 그 강원도가 매입을 해가지고 중도개발공사에서 뭐 주차장이라든가 아니면 진입 광장을 조성해야 되는데 그 예산이 어디 확보할 방법이 사실 없거든요.
예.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레고랜드 주변 개발 그 사업에 있어서 굉장히 정말 그 힘들게 진행되리라 보고요.
예.
진행을 제가 봤을 때는 진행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박 의원님. 예.
예, 이번에 그 컨벤션 센터는 이 많은 그 의원님들이 갑론을박했습니다. 결론이 안 났습니다. 그래서 일단 심의 자체를 하지 말자. 일단 접어두자. 이렇게 해서 안건을 삭제를 했는데요.
예.
예, 뭐 그 점엔 뭐 심 의원님하고 뭐 같이 있었고 또 뭐 비슷한 의견도 냈고 일단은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에 이 정확하게 결정을 내긴 어렵다.
네네.
이런 뭐 결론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강원국제컨벤션센터를 짓자 아니다 지으면 안 된다 이게 아니고 그냥 그 조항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얘기하지 일단은 말자 이렇게 된 거네요.
예. 예. 뭔가가 집행부의 설명 부족이라든가 사업 계획이 디테일하지 못하고 뭔가가 좀 이 설득력 있게 의원들을 설명하지 못한 것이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명쾌하게 정리가 안 되고 그래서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삭제하여 이번에는 거론하지 않는다. 이런 원칙을 예, 확인했습니다.
아,
예, 삭제라는 것은 맞는데요.
네, 심 의원님.
이 동의안이 세 개가 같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어떤 동의안은 가결하고 부결하고 이러지 않고요. 삭제한다는 것은 부결한다는 의미거든요.
예.
다시 재논의하자는 그런 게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또 두 분이 또 입장차가 또 있네요. 그냥
그것은 제가 말씀드리게 맞습니다.
예, 심 의원님께서는 이건 부결의 뜻이다. 그런데 박 의원님께서는 이거는 부결도 아니고 가결도 아닌 그냥 일단 보류다. 뭐 이런 느낌으로 말씀하신 건데.
아마 보류라고 했으면 이렇게 언론사에서 관심을 갖지 않고요. 또 여기에 대해서 그 여러 가지 그 의견이 나오질 않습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것은 뭐냐면 동의안을 세 개를 같이 의회에 상정을 하게 되면 2호 의안, 2호 의안, 3호 의안을 따로따로 가결, 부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예.
부결하는 것은 수정 가결하는 게 있고 부결의 원칙은, 부결의 의미는 뭐냐면 삭제입니다.
예.
예.
예. 심 의원님 의견에 뭐 이렇게 그 전적으로 반대하는 건 아니고요.
예.
맞습니다. 이번 그 4월 회기는 분명히 부결입니다. 삭제를 하고 아예 거론하지 말자고 했으니까.
네네, 예. 예.
그러나 이 집행부는 이 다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득을 하려고 할 것이고 때문에 그 자료 준비를 좀 더 철저하게 수정 보완해서 다음엔 또 제시를 할 겁니다.
그렇겠죠. 예. 예.
네, 네, 네.
자, 어쨌든 기획행정위원회에서 삭제, 속뜻은 부결이지만 그 건립안에 대해서 삭제를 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말씀을 저 박인균 의원님께서 해주시긴 했는데 왠지 이 부분은 심 의원님께서 더 명확하고 또 좀 어떻게 보면 냉철하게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이 강원국제컨벤션센터가 지금 이 코로나19 시기에 전시라든가 회의할 수 있는 지금 해야 되는가 이런 게 뭐 국민의힘도 그렇고 민주당 의원님들의 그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예.
여러 가지 그 이유 중에 가장 우선된 것이 경제성이 없다는 것이고요.
경제성이요.
두 번째는 왜 춘천인가?
네.
또 왜 레고랜드 옆여야 하는가? 이 위치에 대한 의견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또 알펜시아 이제 면세점을 사례를 들면서 이제 경제성 부족도 여러 이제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이제 지적을 하셨거든요.
예. 예.
이런 걸 보더라도 이거는 어느 분이 한 분도 찬성이 있지 않았습니다. 저도 사실 정말 너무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예.
민주당 의원님께서 많이 제가 이렇게 말하면 또 신뢰가 될지 모르지만 이제 그 많이 좀 변하셨구나 이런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좋게 변하셨다는 뜻인가요? 나쁘게 변하셨다는 뜻인가요?
강원도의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좋게 변하셨다 이렇게 봤습니다.
아, 예, 예. 뭐 좋은 뜻이군요.
<laughs> 아이고, <laughs> 고맙습니다. 심상화 의원님. 예.
네. 그 박인균 의원님께서 조금 전에 거론을 하셨습니다. 아마 강원도 집행부에서는 다시 보완을 해서 다시 상정을 할 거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어떻게든 통과를 시켰으면 좋겠다라는 뜻이겠죠. 강원도 입장에선. 그 한 언론사 기사를 보니까 도 글로벌 투자 통상국장이 재원 투자 계획 등 재정 부담을 경감하는 안을 보완하겠다 이러면서 사업 재추진 의사를 밝혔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다음번에도 반드시 이 컨벤션 센터 얘기를 할 겁니다. 그렇죠?
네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때도 이번처럼 아니다인 건지 아니면은 수정된 것을 보고 그때 가서 다시 고민해 보겠다인 건지 어떻게들 입장이 정리가 되신 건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물론 이제 컨벤션 센터는 보면은 이 사업에 리스크가 있습니다.
네.
어떤 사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이 부분이 전망이 있다 없다 이 부분을 정확히 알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집행부는 정확한 데이터를 제시를 해야 하고요.
네. 예.
그다음에 이 부분에서 어떻게 운영하겠다 투명하게 이런 부분들에 대한 구체적인 대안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거 없이 무조건 뭐 반대를 위한 반대는 아니고요. 다만 이것이 이제 국민의 세금에 관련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검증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 것이 타당하고 설득력 있고 합리적인 얘기라면은 마다할 이유가 없죠.
예.
그러나 지금과 같이 그런 자료를 올라온다면은 설득력 없는 얘기가 되겠죠.
네.
예, 저는 사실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집행부가 재상정한다는 이야기를 저는 전해 듣고요.
심상화 의원님도 예. 예.
저는 정말 황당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5월 그 300회 임시회에 이제 재상정한다는 것인데요.
예.
저는 그렇게 할 것이면 지금 뭐 다수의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계시는 35분이 계시는데 그러면 15일 본회의에서 동의안에 이제 찬성하는 의원이 계시면 뭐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결정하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예. 네. 예.
또 그 방법 중에 이제 표결 방법이 있는데요. 뭐 거수든 기립이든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상임위 의견을 무시하고 찬성 쪽으로 결정이 난다면 강원도의회는 집행부의 거수기다라고 이제 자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가 그 도의회에 참석을 해보진 않았기 때문에 그 분위기를 정확히 알진 못하지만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예, 왠지 제 느낌엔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드리면 강원국제 컨벤션 센터 건립을 찬성하냐 반대하냐에 따라서 내년에 당락이 또 결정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두 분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컨벤션 센터는 이번 4.7 재보선 선거와는 무관합니다.
아니요, 내년 지방선거요.
이거 예. 야, 내년 예.
당사자들이시잖아요. 당사자들.
그 부분하고는 뭐 또 별개입니다.
예.
이 어쨌든 간에 도정에 이게 올바르냐 그러냐의 문제인 것이지 이 내년 선거와 관련 짓는 건 뭐 적절치 않을 것 같고요.
예, 예.
또 우리 그 야당에서는 이 거수기 프레임으로 만들고 싶습니다마는 저희들도 이번에 뭐 증명한 것처럼 이건 아닌 건 아니다라고 단호히 반대를 한 것입니다.
네. 예. 예, 예. 네. 제가 이걸 왜 여쭤봤냐면, 잠시만요, 심 의원님.
저도, 네네.
요 한 말씀만 더 드리고요.
네.
국민청원이 올라왔더라고요. 레고랜드 공원 주차장을 위해 유적 위에 짓는 강원국제 컨벤션센터 승인을 철회해달라 이렇게 국민청원이 올라왔고 13일 현재 800여 명이 청원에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더 얼마나 늘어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그 같이 청원에 동참하는 분들이 이제 그래서 여쭤본 거거든요. 네, 심 의원님 말씀해 주시죠.
예, 아마 청원 한 건도 저도 소식을 전해 들었는데요. 아마 몇 개월 후에 뭐 적은 인원은 그 동의한 분이 적은 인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그 여기에 해서는 요번에 이제 그 동의안 또 심사할 때 민주당 의원님께서 정말 현명하게 하셨거든요.
네.
그렇지만 저는 좀 우려되는 게 집행부에서 계속 지금 요구하고 있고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 개개인으로 만나면서 설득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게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다시 재상정하는 것도 잘못됐고 또 본회의에서 또 여기에서 찬반을 묻는다 그러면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그 아마 자유롭지 않을 것 같아서 제발 좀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떻게 뭐 여기서 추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예.
네.
물론 이제 이렇게 심상화 의원님께서 걱정하고 우려하는 바는 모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적어도 의회가 앞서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이번에 국제 컨벤션 센터 뭔가 이 설득력이 떨어지고 합리성이 없다.
예.
전망을 정확히 제시하지 않았다. 뭐 이런 이유. 그 다음에 2년 전에도 우리가 저 강원도에서 불꽃축제라고 또 사업을 올렸습니다.
예.
그때도 이건 적절한 사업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를 했습니다.
예, 예.
이게 결코 어떤 이 쉽게 말 몇 마디에 넘어가서 무조건적으로 이 집행부를 감싸고 지지하고 이런 것은 아니다. 이런 점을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거수기로 보지 마라.
예, 예.
우리도 객관적으로 볼 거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강원도 의회에 속한 그 더불어민주당 출신 의원님들의 생각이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좀 궁금한 게 한 달 안에 보완해서 다시 상정할 거면 미리 보완해서 상정했으면 좋았을 걸. 네, 뭐 한 달 안에 얼마나 큰 변화가 있을지는 좀 저도 뭐 걱정이 좀 되는데 심 의원님 요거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릴게요.
네.
심 의원님께서 컨벤션 센터를 춘천에 건립하게 되면 같은 기능이 있는 알펜시아 리조트의 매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깊게 고민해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알펜시아 리조트의 매각에 어떤 영향을 미친지 그 부분을 좀 풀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펜시아 리조트는 저희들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 그 회의 공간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강원 컨벤션 센터, 국제 컨벤션 센터에 하는 주된 목적을 지금 설명을 하신 데는 전시용으로 지금 말씀을 하시거든요.
예.
결국 중요한 것은 이런 그 강원 국제 컨벤션 센터가 전시든 그 회의든 이게 그 춘천에 뭐 춘천이든 뭐 다른 그 18개 우리 시군 중에 이제 강원 국제 컨벤션 센터가 이제 건립이 된다 그러면 알펜시아 매각이 굉장한 문제가 됩니다.
예.
왜 그러면 알펜시아가 지금 1조 7천억이 되는데 지금 8천억에도 매각이 되지 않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럴 때에는 알펜시아의 시야의 모든 것을 그 재정이나 행정력을 투입해서 매각에 있어야지 지금 똑같은 유사한 지금 그 컨벤션 센터를 거기다 짓는다 그러면 누가 알펜시아를 매입하려고 나오겠습니까?
네.
지금 알펜시아를 이제 매입하려는 그런 회사나 회사나 이제 그 분들이 굉장히 지금 이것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이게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선을 하지 않았으면 알펜시아가 매각될 수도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
예. 심 의원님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간이 부족해서 마지막으로 저 박 의원님 말씀 듣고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예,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시죠.
예, 예. 우리 조금 전에 그 심상화 의원님께서 이 걱정과 우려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저도 뭐 전적으로 동감입니다.
예.
그러나 또 그 안에서는 이 알펜시아와 이 컨벤션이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수도권과의 거리, 또 그다음에 이 춘천 시내와 어떤 평창군의 도시 규모, 회의의 어떤 수요성, 뭐 이런 등등의 이 차이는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우려스러운 건 사실이지만 그걸 동일한 선상에서 놓고 평가한다는 것은 조금 이 정확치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두 분 말씀은 항상 예, 더 듣고 싶은데 저희가 이렇게 되면 제가 곤란해져서요.
예, 저는 그 지역, 예.
네, 아쉽지만 여기서 좀 정리를 하고 이 부분 뭐 다음에 다시 얘기를 꺼내도 되는 거니까요.
네.
네, 하여튼 일단 여기서 좀
네, 하여튼 균형 발전을 염두에 뒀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하여튼 여기서 좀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의회 박인균 의원, 심상화 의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